안녕하세요. 백도라지입니다. 이번에는 유튜브에 가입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다음과 같은 유튜브 앱을 찾아주세요. 첫 화면에 꺼내 놓으셨다면 첫 화면에서 좌우로 움직이면 보이실 수도 있고요. 그래도 보이지 않으시면 화면을 위로 밀어 올려서 구글이라는 글자 찾아주세요. 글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눌러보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앱을 찾아주세요. 영문 글자와 앱의 모양은 다음과 같습니다. 눌러보겠습니다. 휴대폰 화면 위에서 오른쪽 사람 모양인데요. 이 표시를 눌러주세요. 누르겠습니다. 그런 다음 휴대폰 화면 가운데 로그인 글자 눌러주세요. 누르겠습니다. 가운데에 계정 추가라는 글자 찾아주세요. 누르겠습니다. 휴대폰 화면 아래 왼쪽에 계정 만들기 글자 찾아주세요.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메뉴가 보이는데요. 첫 번째 메뉴 본인 계정 눌러주세요. 이름을 기재해 주셔야 해요. 아래 이름 글자 눌러주세요. 본인의 이름을 입력해 주세요. 그런 다음 입력하신 이름 아래 오른쪽으로 보시면 다음 글자 보이실 거예요. 눌러주세요.
기본 정보라는 화면으로 이동했고요. 생년월일과 성별을 입력하겠습니다.
연도 글자 찾아주세요.
눌러보시면 화면 아래 숫자를 입력할 수 있는 자판이 나타날 건데요. 자판을 이용해서 본인의 생년 입력해 주세요. 입력하셨으면 오른쪽에 월 글자 눌러주세요. 누르겠습니다. 본인의 생년 월 눌러주세요. 그 옆에 1 글자 눌러주세요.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휴대폰 화면 아래에 자판이 나타나는데요. 본인의 생년월일 중 1 눌러주세요. 아래쪽에 성별 글자 찾아주세요. 글자 눌러보겠습니다. 본인의 성별 글자 선택해 주세요. 그런 다음 휴대폰 아래 오른쪽으로 다음 글자 찾아주세요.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지메일 주소를 만드시는 건데요. 위에서 세 번째 내 지메일 주소 만들기 글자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 지메일 주소 만들기라는 글자 눌러주세요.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아래 글자를 입력할 수 있는 자판이 나타납니다. 이곳에 문자, 숫자, 마침표를 사용해서 주소를 만들어 주셔야 해요. 자판 아래 왼쪽으로 한영이라는 글자 찾아주세요. 누르겠습니다. 그런 다음 본인이 사용하실 아이디를 입력해 주세요. 그리고 글자판 아래 오른쪽으로 이동이라는 글자 눌러주세요. 누르겠습니다. 만약에 이미 사용된 사용자 이름입니다. 다른 이름을 선택하세요라는 빨간색 글자가 아래 보이신다면 이거는 누군가가 이미 계정을 만들어 놓은 상태예요. 그러면 다른 이름으로 만들어 주셔야 해요. 방금 입력한 글자 다시 한번 눌러주세요.
그러면 글자판이 아래 다시 나타나는데요. 다른 주소를 입력해 주셔야 해요. 저는 2라고 추가해서 입력해 보겠습니다. 휴대폰 아래 오른쪽 이동 글자 다시 눌러 보겠습니다. 사용 가능한 주소라면 이렇게 비밀번호 입력할 수 있는 다음 화면으로 이동을 할 거예요. 만약에 주소를 입력하셨는데 빨간 글자도 보이지 않고 화면이 넘어가지 않으시면 휴대폰 화면 아래 오른쪽 다음 글자 눌러주세요. 이번에는 본인이 사용하실 비밀번호 입력해 주세요. 이때 비밀번호를 입력하시면 입력한 비밀번호를 눈으로 보실 수 있어요. 만약에 입력한 비밀번호를 가리고 싶으시면 비밀번호 표시라는 글자 왼쪽에 체크 표시를 한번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점점점으로 표현이 됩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하셨으면 휴대폰 화면 아래 오른쪽 다음 글자 눌러주세요. 누르겠습니다.
전화번호를 추가하시겠습니까? 라는 화면으로 이동했고요. 전화번호를 추가하는 이유는 비밀번호를 잊어버린 경우 재설정을 위해서 필요할 때가 있어요. 화면을 아래로 내려서 아래에서 두 번째 옵션 더보기라는 글자 찾아주세요. 누르겠습니다. 나에게 맞는 옵션 선택이라는 화면으로 이동했고요. 이 중에 위에서 하나, 둘, 세 번째 계정 보안 용도로만 전화번호 추가라는 글자 찾아주세요. 그 옆에 동그라미 표시 눌러주세요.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휴대폰 화면 아래 오른쪽에 완료 글자 눌러주세요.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내 휴대폰 번호가 국제전화 표기 기준으로 입력이 되어 있을 거예요. 만약에 휴대폰 번호 앞에 세 자리가 010이라면 더하기 8210으로 시작하게 됩니다. 휴대폰 번호를 확인하셨으면 휴대폰 화면 아래 오른쪽에 다음 글자 찾아주세요. 누르겠습니다. 확인 중이라는 화면으로 넘어갔고요. 계정정보 검토라는 화면으로 이동했습니다. 그러면 내가 설정한 이름과 이메일 주소, 복구 휴대전화 번호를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휴대폰 화면 아래 다음 글자 눌러주세요. 누르겠습니다. 개인정보 보호 및 약관이라는 화면으로 이동했고요. 화면을 아래로 끝까지 올려주세요.
구글 서비스 약관 및 구글 플레이 서비스 약관에 동의합니다. 글자 왼쪽에 네모 표시 눌러주세요. 누르겠습니다. 위와 같은 주요 사항을 비롯하여 구글 개인정보 처리 방침에 설명되어 있는 개인정보 수집 항목, 이용 목적, 보유 기간에 동의하며 위치 서비스 이용 약관에 동의합니다. 글자 왼쪽에 네모 표시 눌러주세요. 누르겠습니다. 휴대폰 화면 아래 오른쪽 계정 만들기 글자 눌러주세요. 누르겠습니다. 구글 서비스라는
화면으로 이동했고요.
휴대폰 화면을 아래로 내려서 휴대폰 화면 아래 오른쪽 동의 글자 눌러주세요. 누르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안내 문구가 보인다면 계정이라는 글자 아래 내가 만든 이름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유튜브 첫 화면으로 이동되고요. 화면 위에 오른쪽으로 사람 그림을 눌러주세요. 모양은 다음과 같습니다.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전에 설정한 이름과 아이디로 로그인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번 영상에서 유튜브에 가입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백도라지였습니다.